네, 반갑습니다. 장대양봉TV입니다. 예, 오늘도 굉장히 매매를 잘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굉장히 매매를 잘했고요. 예, 오늘 매매한 것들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ECS나 ECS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상한가를 치고 갭하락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최소한 털어야 되기 때문에 이 상한가의 머리를 1차 목표가로 두고 그 다음 저항선을 2차 목표가로 두는 매매를 했죠. 예, 그렇게 우리가 매매를 했고요. 알서포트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매매를 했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매매를 했고요. 자, 셀루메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게 매집이라고, 예, 우리가 여기서부터 스윙으로 들고 왔죠. 예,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예, 자세히 보시면은 이렇게 당겨 보면은 거래정지 당하기 전에 여기 매집이 있어요. 그렇죠? 매집이 있고요. 그리고 매물을 받고 개미 털고, 예, 한 번 더, 예, 시원하게 흔들면서, 예, 마무리 매집을 하고, 예, 오늘 여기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고점 돌파간 자리였죠. 예, 그래서 매매를 했는데, 예, 아무튼 뭐 오늘 상한가를 쉽게 찍어줬습니다. 예, 그래서 뭐 단타도 팡팡, 스윙도 팡팡 굉장히 쉽게 매매를 했어요, 여러분들. 예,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KGETS 같은 경우에는 이 앞쪽에 있는 매물 중간에서 받고 돌파간 자리라서, 예, 이걸 매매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IB 김영도 같은 자리였죠. 그렇죠? 예, IB 김영도 그런 식으로 매매를 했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매매를 했고요. 자, 신흥 SEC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서부터 이 고점 돌파가는 자리라고 계속해서 차트를 올려드렸죠. 그렇죠? 그리고 이 돌파를 가고 첫 번째 상승, 두 번째 매매, 세 번째 매매 아주 전부 다 셋 다 마무리를 잘했고요. 여기서 들고 가신 분들은 수익이 거의 한 20% 정도 나는, 예, 그런 굉장히 기분 좋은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짝짝짝 짝짝짝짝. 자, 아무튼 예, 그렇고요. 예, 그리고 또 뭘 매매했느냐. 서울식품은 여러분들 우리가 여기 아래 꼬리에서 딱 제대로 잡았어요. 이 여기 앞에 매물 받아둔 거 보고 돌파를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돌파 슈팅이 생각보다 적었어요. 그래서 수익이긴 한데 얘가 지금 여기 매물 받아둔 걸로 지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돌아서서 올라갈지 내일 바로 갈지를 조금 생각해야 되는 입장이 됐습니다. 자, 메가MD나 YBM넷 같은 경우도 우리가 분봉 매매로, 예, 우리가 어제 종배도 하고 분봉 매매를 했죠. 예, 이것도 내일, 예, 한번 갭 뜬지 봐야 되고요. YBM은 갭 하락을 해도 돼요. 예, 여기까지 내려와도 됩니다, 여러분들. 왜냐하면 여기 지지선이 더 튼튼하잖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예, 이런 부분을 이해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제놀루션도 여러분들, 예, 뭐 장도장 자리기도 하고요. 이 중간에 매물을 받고 돌아서 올라가는 자리였는데, 아무튼 뭐, 예, 오늘도 여기 왼쪽에 갭 메우기 자리까지 가졌습니다. 이거는 묶고 더블로가 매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더 가려나? 예, 저도 모르겠습니다. 이 윗매물을 받은 적이 없기 때문에 내일 곧바로 올라갈지 아니면 매물을 받고 돌아와서 올라갈지가, 예, 중요한 관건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렇고요. 자, 랩지노믹스도, 예, 우리가 아침에, 예, 키트주 대장주로 매매했죠. 여기 앞에 매물 받고 돌파가는 자리, 그렇죠? 돌파가는 자리라서 매매를 했고요. 분봉 매매도 우리가, 예, 기가 막히게 잡았죠. 예, 여기서 잡고 여기서 파실 분 팔고 더 보실 분 여기서 팔고요. 그리고 여기서 잡고 여기서 팔고.
왜 여기서 팔았냐? 랩지노믹스가 왜 대장주가 못 될 걸 알았느냐? 메디콕스가 갑자기 진단키트 대장주가 됐습니다. 예, 그리고 PHC가 상한가를 갈 수 있는 자리였고요. 예, 반면에 랩지노믹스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다른 두 종목에 비해 상한가를 가기 힘든 자리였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우리가 상한가를 노리지를 않았습니다. 예, 상한가를 노리지를 않았고요. 자, 휴마시스 같은 경우도 예, 오늘 매매를 잘 했죠, 여러분들. 자, 휴마시스는 여러분들 여기 상한가 머리라는 기준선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내일은 저 왼쪽에 있는 예, 갭메우기 자리를 간지를 보셔야 되고요. 내일 갭하락에서 양봉 올라오면 굉장히 좋습니다. 갭하락에서 양봉으로 올라오면은 굉장히 좋은 자리가 됐고요. 자, 시너지도 오늘 매매를 했고요. 내일 갭 떠서 위로 슈팅을 하는지를 보셔야 되는 자리가 됐습니다. 예, 그렇게 매매를 했고요. 자, 우리손 FNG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고점 돌파를 가는 자리에서 매매를 했고요. 이거는 앞으로도 더 오를지 말지에 대해서는 향후 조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굉장히 느린 종목입니다. 예, 굉장히 느린 종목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자, 그리고 또 뭘 매매했느냐? 대성창투, 예, 단순 지지 매매로 중간에 영망치까지 매물 받았으니까 그 다음 목표가가 여기 양봉의 머리 여기까지 매매를 한 겁니다. 자, 맘스터치도 요 고점 돌파 매매죠. 이 고점 돌파 매매는 보통 VI를 갑니다. 그래서 미디어젠을 제가 아침에 이게 먼저 슛을 했거든요. 예, 여기서 슛을 했는데 제가 여기 20 지지할 때 다시 잡아보세요 라고 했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20 지지할 때 잡아가지고 예, VI 걸려서 팔고, 그래도 여기서 예, 수익이 굉장히 예, 뭐 이 정도 뭐 여기에서 나왔다 치더라도 7% 아주 쉽게 내는 예, 그런 수익을 냈고요. 이건 내일 음봉이 나와도 되고요. 갭 떠서 슈팅을 해도 되는 자리가 됐습니다. 예, 축하드리고요. 자, 그리고 진원생명과학도 예, 고점 돌파 매매를 갔죠. 예, 이것도 매매를 아주 쉽게 잘했습니다. 자, 그렇고요. 자, 옵티시스 같은 경우도 그렇죠. 예, 이거는 단순 지지상승 매매였는데 생각보다 상승이 조금 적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아쉬웠고요. 제가 봤을 때는 어제 못 간 슈팅을 오늘 마무리하고 마감하는 거기 때문에 예, 이거는 충분히 합당하다고 지금 판단이 됩니다. 예, 솔직히 말해서 이거 고점이 한번 예, 나왔다고 판단이 됩니다. 이게 어제 갔어도 됐습니다. 어제 여기까지 갔어도 돼요. 근데 어제 못 가니까 오늘 간 걸로 지금 판단이 되고요. 자, 그리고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예, 꼬리의 반까지 단일가 매매를 예, 우리가 본 건데, 바이오니아도 우리가 어제부터 예, 이거 단일가 매매로 봤죠. 그렇죠? 왜냐, 어제 잡고 있었죠. 왜 그래서 였어요. 그렇죠. 휴마시스랑 진원생명과학이랑 똑같이 이 앞전에 있는 매물대를 예, 돌파하는 자리였죠. 잘 보세요. 바이오니아 돌파했죠. 그렇죠. 예, 진원생명과학 똑같이 했죠. 앞에 매물 덩어리 있고요. 중간에 매물 받고 돌아서 올라가는 자리.
그렇죠? 휴마시스도 이 앞에 매물 덩어리 있고요. 중간에 매물 받고 돌아서 올라간 자리. 그래서 제가 바이오니아를 어제 우리가 다니까 매매를 해보자 라고 해서 예, 우리가 속 시원하게 예, 먹고 나왔습니다. 예, 뭐 들고 계신 분들도 계시죠? <coughs> 아무튼 그렇고요. 자, KCTC도 중간에 매물 받은 거 보이시죠? 근데 여기 윗매물을 받아둔 게 없어요. 근데 예, 슈팅 자리, 요 고점 돌파 슈팅 자리가 나왔어요. 그래서 예, 윗매물을 받으러 가는 슈팅 자리라서 예, 우리가 매매를 잘했고요. 자, 셀리드 같은 경우에는 이건 갭 뜨면 좋습니다. 여러분들 갭 뜨면은 여러분들 이거 고점 돌파 슈팅 간지 보세요. 여러분들 이것도 오늘 매매를 잘 했습니다. 자, 바디텍메드도 예, 내일 여기 상한가를 치고 매물만 받아두고 돌아서 올라간 자리죠. 예, 바디텍메드도 내일 조금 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고요. 자, 그리고 또 매매를 뭘 봤냐. 자, 파미세 같은 경우에도 이 앞에 매물 받고 돌아서 올라간 자리죠. 내일은 예, 더 올라간지 더 위를 간지 보셔야 되는 자리가 됐고요. 자, 압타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예, 수익 매매 자리였죠. 왜냐하면은 이 앞쪽에 있는 매물 받고 돌아서 올라간 자리인데 이 위쪽 매물을 받고 오늘 시원하게 사망해 주었습니다. 예, 앞으로 돌아서 올라간지 바로 올라간지를 지켜봐야 되는 자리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예, 그렇고요. 또 매매를 또 많이 했어요. 예, 분봉 매매도 많이 했는데 아무튼 뭐 이 정도만 볼까요? 뭐 조금 더 특징적인 게 있나요? 자, SK5 스펙. 예, 제가 오늘 이거는 예, 오늘 스펙 대장주가 될 것 같다고 예, 제가 말씀드렸죠. 꽤나 노력을 하면은 상한가를 갈 수 있는 자리였지만은 뭐 돌파만 해주고 말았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또 우리가 예, 매매를 잘 봤고요. 예, 그리고 또 뭘 매매했느냐. 자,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에는 예, 우리가 여기서부터 스윙으로 잡고 있죠. 예, 언제 팔면 돼요? 여기 고점 돌파할 때 아마 100만 5만원 정도까지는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이 정도로 간단하게 마무리를 하고요. 예, 굉장히 많은 종목을 매매하고 뭐 아주 수익을 잘 냈는데 내일은 금요일이죠. 예, 내일은 오전 매매만 하고 빠이빠이 하는 날입니다, 여러분들. 자, 아무튼 예, 상승률 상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디콕스 같은 경우에는 진단키트 대장주로 갔는데 이게 생각보다 여러분들 강하게 갔어요. 왜냐하면은 여기 중간 매물을 받아둔 거 없이 얘가 갔습니다. 예, 보통 여기 중간 매물 여기까지만 받아, 최소한 여기까지 받고 오늘 죽고 내일 올라가면은 괜찮은 자리였는데 예, 그대로 상한가를 가져왔고요. 이 왼쪽에 상당히 많은 갭이 있고 여기 이쪽에 물량이 있기 때문에 예, 이걸 어떻게 내일 올라가는지를 보셔야 되는 자리입니다. 예, 목표가 잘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PHC는 차라리 여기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중간에 여기 매물 박아둔 게 곳곳에 보이죠. 예, 그래서 이거는 예, 이건 대장주가 될 줄 알았는데 뭐 어쨌거나 저쨌거나 뭐 전통의 뭐 진단키트 주 중에서는 대장주로 예, 상한가를 갔는데 메디콕스가 일단 대장주입니다. 자, 내일은 저 위를 가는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뭐 이거 따라서 시너지 이노베이션도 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 예, 시너지 이노베이션도 같이 올려주는지 보시고요. 자, 셀루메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목표가를 좀 볼까요? 야, 이것도 아까 설명드렸죠? 자, 봅시다. 자, 셀루메드. 야, 여기 상한가의 머리. 자, 목표가를 잡을 때는 상한가의 머리를 하나씩 딱 찍어두면 됩니다. 똑, 똑. 그렇죠? 예, 똑똑 이렇게 찍어주고요. 그리고 여기 매물대, 여기 매물대. 그렇죠? 여기 매물대. 매물대가 여기 상당히 많네요, 여러분들. 그렇죠? 휘리릭. 아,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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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목표가 잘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랩지노믹스가 더 올라가지 못한 이유는 뭐라고요? 자, 바로 메디콕스와 PHC가 예, 진단키트의 대장, 부대장격으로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여기 매물이 많아요, 여러분들. 이거를 돌파를 얘가 바로 갈 수 있을까요? 저도 몰라요. 아무튼 뭐 키트가 많이 팔리나 봅니다. 예, 축하드리고요. 예, 코로나가 좀 안 번졌으면 좋겠는데 내일 마저 올려주는지 보십시오, 여러분들. 예, 충분히 내일 마저 올려줄지 말지를 우리가 좀 내일 봐야 되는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그렇죠? 잘 파시길 바라겠고요. 자, 강진유텍 같은 경우도 뭐예요, 여러분들? 이 앞에 매물 받고 곧바로 고점 돌파를 가는 자리였네요. 그렇죠? 자, FNS테크 같은 경우에는 이건 뉴스가 나왔을 겁니다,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슈팅 나온다. 예, 거의 한 100% 뉴스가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종목이 여기서 상승을 멈출 것인가? 아닙니다. 이건 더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언제? 다시 121선을 지지하고 내려올 때. 예, 그때 한번 지지를 완만하게 한다면 잘 보시기 바라겠고요. 뭐 단기적인 매물대가 한 여기쯤으로 돼 보입니다. 한 여기, 예, 여기까지 내려올 것으로 돼 보입니다. 여기에서 만약에 지지한다면은 다음에는 여기 고점 돌파를 가는지를 좀 봐야 됩니다. 스윙 자리로서요. 그렇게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시일액 같은 경우에는 아, 이거 참 저랑 잘 안 맞아요. 예, 저랑 잘 안 맞고요. 예, 진시스템 같은 경우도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여기 꼬리에 반응하는 자리였는데 조금 더 가져왔고요. KN넷이 조금 아쉽습니다, 여러분들. KN넷을 제가 좀 매매를 못 봤고요. 자, 한국정보통신 같은 경우에는 이건 제가 매매했죠. 자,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왼쪽의 매물을 중간에서 받고 돌아서 올라간 자리인데 여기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기간이 비슷하죠? 예, 어느 정도 비슷해요. 예, 이걸 보고 조금 매매를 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디에서 스윙을 잡았냐? 여기에서 스윙을 잡았습니다. 그렇죠? 이게 이 121선을 깬 게 일부러 주포가 깨고 올라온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서 예, 저 혼자 스윙을 잡고 예, 난리법석 찍이다가 예, 상한가를 못 가는 자리인 걸 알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 위쪽에 매물을 받아둔 적이 없기 때문에 시원하게 속 시원하게 팔고 나왔고요. 자, 동양피스톤 같은 경우에도 와, 여기서 이 슈팅을 해줬네요. 시원하게. 뭐 여기 매물 받은 게 있으니까 뭐 돌파를 갔다마는 뭐 아무튼 오, 속 시원하게 돌파를 가졌어요. 조금 더 높은 위치에서 얘가 올랐으면은 어땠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그러면 여기까지라도 이미 갔네요. 예. 속 시원하게 잘 가졌습니다. 자, 제놀루션 말씀드렸고요. 자, SAT 같은 경우에도 뭐예요? 고점 돌파 자리. 예, 오늘 이 자리에서 매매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자, 미디어젠도 고점 돌파 자리. 자, 수젠텍도 키트 자리. 예, 단순 지지상승 매매. 그렇죠? 자, 코퍼스 코리아는 전혀 못 봤어요. 예, 코퍼스 코리아는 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먹고 나왔죠. 그렇죠? 예, 우리가 단기 스윙주로 저기서부터 저기까지 먹고 나왔고요. 자, 인스코비는 여러분들 여기 돌파까지 갔네요. 이 위쪽 매물 때문에 못 올라가는 거고요. 자, 한국파마 같은 경우에는 지지를 했네요, 여러분들. 자, 한국파마 같은 경우에는 마저 여기 내일 슈팅을 한 다음에 이까지 올려준지도 여러분들 보십시오. 아시겠죠? 다시 한 번 더 가나? 이것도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까 한국정보통신이랑 비슷한 게 있죠. 왜냐하면은 여기 이 기간과 이 기간이 비슷하죠. 이건 제가 강의를 올려드렸죠. 예, 그런데 한국 요거 어디 갔노? 예, 한국파마를 보십시오. 요 기간과 요 기간이 비슷해요. 예, 여러분들 이거 내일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GHC 신소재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지지상승 매매죠. 이거는 보통 갭하락에서 시작하는 시혜가, 예, 갭하락에서 시작하는 케이스가 좀 많습니다. 엔젠바이오 같은 경우도 엔젠바이오 내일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나 볼까요? 예, 엔젠바이오도 여기 매물대에 부딪히죠. 예, 여기 위에 매물을 받는 자리가 되기 때문에 매물을 어떻게 받는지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SBI 인베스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아주 안 좋은 점이 뭐였어요? 매물대 밑에서 바짝 붙어서 시작했기 때문에 돌파 시도만 하고, 예, 역지지하고, 그렇죠? 예, 저항받고 죽는 자리입니다. 자, 자이그 같은 경우에는 어이구, 내일 시에 마이너스 나와도 됩니다. 내일 시에 마이너스 나와도 되고요. 여기 고점 돌파를 간지 보셔야 됩니다. 여기 앞에 여기 매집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 매집이 있기 때문에 뭐 여기나 여기, 여기까지 돌파를 속 시원하게 가주는지 바로 갈지 돌아서 갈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예. 만약에 슈팅을 해준다면 잘 파시기 바라겠고요. 자, 나노엔텍도 여기 여러분들 보시면은 여기 상한가의 머리까지 갈만하죠. 그리고 뭐 더 간다면 여기 갭메우기까지라도 갈 수 있는 위치가 있기 때문에 아, 내일 좀 잘 봐야겠네요. 서울식품도 조금 여기 위에 매물을 받았기 때문에 좀 잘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조이시티가 내일 중요하겠네요. 조이시티가 이쪽 매물 지금 여기서 받고 돌아서 올라가는 자리라면은 내일 여기 돌파 슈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됐죠, 여러분들. 그렇죠? 예.
조이시티. 조이시티 관종에 넣어두시고요. 나도 관종에 넣을래. 야, 오케이. 자, 액션스퀘어 같은 경우에는 과락 반등을 가서 여기까지 가준 겁니다, 여러분들. 자, 포스코 케미칼이 괜찮네요, 여러분들. 포스코 케미칼이 괜찮은데 여기 곧바로 올라가려나요? 한번 꺾고 가려나요? 예, 저도 몰라요. 곧바로 올라가면 이 위를 보시기 바라겠고요. 이 위쪽 매물을 받고 돌아서 올라가는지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광진실업 같은 경우에 내일 올라가면 어디까지 올라가겠어요? 여기 이평선 밑에서 이평선을 향하는 매매를 간지를 보셔야 되겠고요. 자, 이그젝스 같은 경우도 내일 뭐 충분히 돌파를 갈 수 있는 자리가 됐네요, 여러분들. 뭐 여기 내일 여기 고점 돌파 가면은 어디까지 갈 수 있겠어요? 여기? 여기 더 가려나요? 저도 몰라요. 내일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굉장히 나쁘지 않은 자리고요. 자, 하이텍팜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자, 이평선 밑에서 이평선을 향하는 매매를 간 거고요. 자, 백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관심 종목으로 올려드렸죠. 왜냐하면 여기 고점 돌파를 할 수 있는 자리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여기서 역바닥을 만들까요, 여러분들? 글쎄요, 그건 저도 몰라요. 아무튼 뭐 조만간 저기 돌파 슛을 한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오늘 매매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요. 자, 금요 HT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여기서부터 스윙으로 들고 있는데 이걸로 제가 기간에 대한 설명을 해드렸죠. 왜냐하면 이쪽 기간과 이쪽 기간, 그리고 기간도 점점 비슷해요. 그렇죠? 아무튼 뭐 매매를 잘했습니다. 오늘 매매를 잘했고요. 다들 푹 쉬시고 셀리드나 갭 뜨는지 보세요. 셀리드 갭 뜨면 괜찮아요. 내일 고점 돌파 슛 가는지 보세요. 새로운 세상을 향해 가는지 아닌지를 좀 봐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셀리드가 어느 순간부터 21선 안 깨고 있죠, 여러분들. 그렇죠? 그럼 우리는 언제 버려야겠어요? 21선을 깰 때 일단 한번 버리면 됩니다. 예, 아무튼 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은 금요일입니다. 자, 금요일. 금요일 무슨 뜻일까요? 금요일은 요까지만 매매하고 일요일까지 쉬다가 월요일날 봅시다. 예, 그게 금요일입니다. 예, 즉 금요일은 오전 매매만 하고 적당히 그냥 매매 마무리하고 매매를 종료하고 쉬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튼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아이고, 오늘 그래도 매매 깔끔하게 해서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